신앙생활 가이드입니다. 음, 이번 주는 계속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음, 세 가지 그 논증 중에 오늘은 삼위일체 그 역사적인 부분에서 삼위일체가 어, 확실하다는 음, 참이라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위일체 역사. 첫째, 역사를 통해 통한 접근법이 있습니다. 즉 삼위일체 교리는 학문의 상아탑에 앉아서 행동보다는 사색에 몰두하던 비현실적인 신학자들이 고안해낸 이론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이 교리는 점진적으로 밝혀진 역사적인 계시였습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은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사도들은 모두 유대인이었는데 이들은 주변의 다신교, 다신론에 맞서서 세계의 창조주이자, 창조주이시자 이스라엘의 언약의 하나님이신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그분과 시간을 보내면서 그분의 말씀을 들었고 그분을 지켜보는 가운데 급기야 그분이 바로 메시아이며 또한 메시아 그 이상이라는 확신을 갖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런 확신을 갖게 된 이유는 그분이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셨고 심지어 세상의 심판주라고 주장하셨기 때문입니다. 본능적으로 그들은 그분이 경배할 가치가 있는 분, 다시 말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은 성부가 아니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은 그들에게 다른 누군가에 관해 말씀하시기 시작했는데 그분은 그를 보혜사 혹은 진리의 영이라고 부르시면서 장차 자신이 그를 떠나, 그들을 떠나고 나면 그 후에 보혜사께서 자신을 대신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순절의 신령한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가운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던 그분이 실제로 임하셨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이 삼위일체를 믿지 않을 수 없었던 까닭은 그들이 직접, 직접 목격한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역사적 사, 사건과 경험 때문에 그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직접 경험한 일들을 편지의 형식의 기록으로 남겨 지금 우리에게까지 그 소식에, 소식이 이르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결코 소설이나 감상문이 아닙니다. 실제로 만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증거입니다.
예, 삼위일체 역사, 어? 역사로 인한 실제적으로 이 땅에 일어났던 일, 그 역사죠. 예, 삼위일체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또 내일과 다음 주에 거쳐서 삼위일체에 대해서 여러 측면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신앙생활 가이드였습니다.